아, 자유이동님? <laughs> 알겠습니다. 자, 요번 시간에는 보자. 자유이동굿님이랑 시청자 대국이고요. 요번에 귀마 대 귀마 하셨네요. 자, 첫수 잘 여십니다. 이게 장기방 짬밥이 있다 보니까 정수는 훌륭하시네. 거침없네요. 쌍까지 나오고요. 자, 요 모양, 요거까지 정석이죠. 나 다른 것도 볼걸. 저도 상 나가주고요. 자, 여기서 여기 한 칸 들어서냐, 이걸 미냐, 차가 나오냐. 어, 자, 이거는 천천히 두겠다거든요. 음, 어떻게 두지? 자, 사 들겠습니다. 이거 씌우겠죠? 받고 나서 씌우나? 아, 받고 나서 씌우는 거구나. 궁을 일로 받겠다거든요, 이거. 이젠 씌우겠죠? 아직도 안 씌우네요. 이젠 씌우나요? 아직도 안 씌우네? <laughs> 언제 씌우지? 아, 그냥 열고 차대하시겠다. 자, 요렇게 받겠습니다.
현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현이님 어서오세요. 자, 여길 치든 여길 치든, 자, 먹으라 먹고 싶은데. 자, 거기. 오케이. 자, 일단 이렇게 되면 묶인 차 풀었죠. 여기서 그냥 바꾸면 이 차에 제 차는 계속 묶여 있는 거예요. 요게 더 깔끔할 겁니다. 자, 차가 이런 자리 온다. 안 되죠. 이런 자리 오면 상으로 여기 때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번 찔러 주겠습니다. 어디로 올지 한번 물어나 보고. 아, 네, 모담님 리아이요. 자, 어, 어... 이런 자리 잡으면 구리고, 음, 잡으면 그냥 찔러 놓겠습니다. 이거 자, 요런 자리 오겠다 인 것 같은데 여기 오면 때리죠 그냥. 뭐 두시려나? 요런 자리. 어, 이 자리 아프다. 아닌데? 이 자리 오면 제가 차가 요렇게 묶을 거거든요. 포가 앞으로 넘는다. 찌를 건데, 음, 뭘 두시려나? 조를 찌르신다. 자, 일단 여기 먹고 가야겠네요. 자, 먼저 치면 안 되겠죠, 이거. 받아주고요. 음, 자, 마루 이거 먹겠다는 것 같은데, 자, 마루 먹고 싶은데, 참, 먹으면 포가 치니까 이렇게 넘은 것 같아요. 근데 넘었을 때 제가 차가 이렇게 묶어버리죠. 어우, 포 빼면 차 죽는데. 이거 한 수 물려드려야 되나? 어떻게 물려드릴까요? 아니, 물려드릴까요? 한 수 쉬면 어떻게 다시 원위치 해보실래요? 그럼 한 수 더 쉴게요. 원위치 할 겁니까? 안 할 겁니까? 빨리 빨리. 아, 한 물려드려요. 오케이 오케이. 자, 빨리 포 돌아오세요. 자, 이래놓고 차 먹으면 안 됩니다. <laughs> 야, 먹어요, 뭐야. 자, 일단은, 자, 여기서, 잠깐만. 제가 여기를 잡았죠. 잡고 초차례했죠. 그러면 제가 두면 되나? 물려드리고 두겠습니다. 요게, 요게 맞죠, 수순이. 자, 이제 찌르고요. 이거, 이게 맞잖아. 음, 포가 못 돌아가니까 어디론가 차가 뭐 이런 자리? 모르겠다. 차가, 아, 저도 사실 먹길 바랬는데. <laughs> 어, 뭐야 이거.
마장수가 있으면 안 되는데 마장수도 없죠 이거. 아, 여기, 여기 먹히나? 상장이네. 상장이네. 어? 안 드신다고? 상장인데 안, 안 드신다고? 어, 뭐야? 나 뭐 했어? 헐. 헐, 나 진짜 뭐 했지? 포를 왜 여기다 대줬지? 어, 이 차는 또 왜 여기 와? 아이, 너무 경기력이 좀 수준이한 것 같은데, 저희 둘 다. 큰일이네. <laughs> 아이씨, 올리기 부끄러운데, 이런 거. 올릴까요? 그래도 올려야겠죠? 아, 경기력이. 자, 일단 막 올렸습니다. 자, 찔러주고요.
아, 봐줬다가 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짤없죠. 이게 원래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상이 요 옆으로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개이득이죠. 바꾸려나 그냥? 어, 그냥 바꾸시네. 자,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하면, 자, 자, 상이 일로 뜨나요? 죽는데? 조를 미나요? 오, 마가 나와서 건다. 오, 지금 졸상 두 개 걸려 있어가지고 상을 살렸네요. 그러면 졸 먹죠. 자, 이 장군 치면 외통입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어, 초반에 잘 두셨는데, 아이, 뭐 감사할 게 어딨어요. 그냥 두는 거죠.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 이거 씌우고 둡니다. 이렇게 했을 때, 자, 원래는 자, 어떻게 두냐면 보통 차가 나가요. 사람들이 차가 나가면 안궁을 하고요. 이때 궁 내려도 되고 뭐 이렇게, 그 다음 살을 이 살을 받고 포가 여기 넘어서 잡아주고 막 이런 식으로 두고요. 자, 차가 나왔을 때는 요렇게 바로 넘는 거예요. 뒤로 사 받고 뒤로 이게 맞고, 자, 차가 안 나온다. 박았죠? 자, 근데 들었다. 그러면 사람들이 요렇게 두죠. 한번 씌우죠. 그럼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차길을 여셔도 되고 포가 귀포를 앉아도 됩니다. 요렇게. 그러면 저는 요렇게 두려고 했거든요. 뭐 차길 열겠죠. 자, 그 다음 전 사 들 거고요. 뭐 박을 수도 있고요. 이거. 그러면 여기 열려고 했어요. 자, 그럼 차대는 일단 하시고, 그 다음에 차가 좋은 자리 잡으러 나옵니다. 아니면 뭐 찔러도 되고, 아니면 이 포를 귀포 놔도 되고요. 이거 면포 놔도 됩니다. 자, 이때 상을 잡으러 오지 않나요? 이거 안 되거든요. 상 잡으면 안 되거든요. 이게 이래 하는 거였나? 기억이 안 나네. 먹으면, 아, 면, 면포로 하는 건가? 이렇게인가? 먹으면, 아, 요렇게. 어, 요렇게다, 요렇게. 어, 면포를 아, 아래네. 오랜만에 요 모양 봐서. 그래서 이거 못 먹거든요. 여기도 잡으러 안 가요, 사람들이. 뭐 요런 거나 밀거나 하면 차가 오선 나오고요. 그러면 차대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차대하자고 하면 이때 요 밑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차대를 하면은 해도 되는데, 요런 자리 들어와서 여기를 공격하러 오면 이게 한나라가 되게 아파요. 이렇게 오면 뭐 이 정도 느낌? 이 조를 찌르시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조는 가만히 냅두는 거예요. 이 조를 찔러야 돼요. 이 조를. 여기서는. 어 근데 찌르긴 너무 아깝잖아. 자, 요런 자리 오면 안 되죠. 요렇게 두 개가 달리니까. 음, 나왔을 때, 자, 이때 찌릅니다. 찌르고 요렇게 둬야겠네. 뭐 묶으러 온다?
요렇게 요렇게 뭐 둘 다 되네. 뭐 어쨌든 요정도 느낌. 아, 근데 이건 싫은데. 여기 삼 졸이잖아요. 밀, 밀까? 여기 삼 졸이라서 여기 저는 이 졸이죠. 여기 졸을 빨리 싸움 붙여서 가야 됩니다. 요렇게 해놓고 마가 나오나? 어쨌든 뭐 그런 느낌으로 하면 되는데, 여기는 삼 졸이 밀고 들어오면 나중에 아파요. 여기 맞으면. 그래서 여기를 싸움을 붙이셔야 돼요. 초는 한나라는 여기를 붙여야 되고, 뭐 그 정도? 모르겠다 이거는. 그냥 큰 틀만, 큰 틀만 요 정도 됩니다. 자, 일단 수고하셨고요. 자, 영상도 여기까지 찍을게요.